우리가 지금 어딜 가고 있나요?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이고요. 저번에 도전했었던 일본 대회를 다시 한번 참여하려고 가고 있는데요. 저번에 갔던 곳이랑은 좀 달라요. 제가 일본은 도쿄만 가봤었는데 이번 대회장은 오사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행도 되고 홀덤도 치고 개꿀!
일본으로 대회를 자주 갑니까?
자주 간다기보단 저는 이제 홀덤 친 지가 지금 겨우 1년 정도 되어 가고 있으니까 초청해 주시는 거에 있어서 되게 감사함을 느끼죠. 이게 언제까지 저를 이렇게 초청을 해주실지도 모르고 하니까 이번에는 좀 가서 영상 촬영을 좀 많이 해보려고요. 대회사 쪽에서도 저를 초청해 주신 그런 의미가 있으면 더더욱 좋은 거니까 뭐 성적이 나오면은 그거야말로 <laughs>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성적이 무조건 난다는 보장이 없으므로 영상도 최대한 재밌게 이쁘게 한번 찍어볼게요. 저희는 지금 탑승구를 잘못 찾아서 누가 탑승구를 잘못 찾아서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왔던 길을 돌아간다. 늦진 않았어요. 근데 시간이 여유가 있어가지고. 근데 오늘 약간 대회장으로 바로 가야 돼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꾸미고 왔습니다. 어때요? 메이씨 뭐 먹게요?
원아, 좀 더 추가래. 네 카드 좀 빌려줘.
근데 진짜 메이랑 해외여행을 이렇게 자주 같이 가게 될 줄이야.
<laughs> 그니까 상상도 못했죠?
진짜 상상도 못했죠. 근데 선글라스는 실내에서 왜 쓰는 거야? 가리려고?
아니, 해가 들어오잖아.
그 해를 가리려고?
어, 내 눈은 소중하니까.
진짜로? 난 선글라스를 올해 처음 사봤어.
아, 그래? 왜?
단 한 번도 안 썼었어. 근데 낚시할 때 한 번 낚시 선글라스 10,000원짜리 사봤다.
선글라스는 끼면 좋아. 눈 건강에 좋아.
이제 줄이 좀 줄어들어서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히키코모리가 될 것 같아요. 사주 볼 때 감성인데?
약간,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인데?
냉정한 분석이 필요하다. T같이.
오빠 T잖아.
상처받지 않는 거. 나도 T로 변해가고 있어.
오빠 ENFP인가?
F가 쓸데없이 강해.
라드쌤은 F는 포커 잘 못 친다 했는데.
오빠 F야?
그니까.
그렇진 않아. 감정적으로 반응하면 못하는 거고, 이걸 이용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잘 파악하면은 좋은 거고. 맞지? 좋은 것만 빼가야지. 너는 F가 강하지.
나도 강하지.
너는 화내잖아.
내가 언제 나?
너 칩으로 화내잖아.
나는 홀덤 칠 때는 화 안 내.
너는 집으로 화내잖아요. 아,
야, 대회 가지 말자. 진짜. 아, 슬프다.
그래,
대회 가기 싫어.
아니야, 잘할 수 있어.
나 이미 한번 탈락했으니까 일단 도망가야겠다, 집으로.
나 오빠랑 같은 테이블에서 쳐보고 싶단 말이야.
쳐봤잖아. 같은 편으로.
그러네. 적으로 해보고 싶어. 상대해보고 싶어. 그래서 이치로 넘겨보고 싶어.
어리다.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았을까. 내가 구멍을 넣겠어.
그지? 근데 엄청 맛있어.
2, 3 suited로 스택 엄청 많은데 갑자기 내가 오픈하니까 올인 받은 다음에 웃으면서 집에 가버려.
열받을 것 같아, 나.
지금 익숙해지지 않았어?
에? 에? 별로 의미 부여 안 해.
나도 오빠 있었어. 오빠인데 형도 오빠야. 친구 오빠.
너무 좋지?
어, 진짜?
캡처 안 하고 뭐 어떤 남자를 만나든 별로 신경 안 써.
이건 아니지, 진짜?
신경 안 쓰지.
어떤 남자를 만나든 상관 안 한다고?
잘 모르고 싶지 그냥. 내가 구속하지 않아 해서 나도 구속받지 않아. 그런 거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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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다 온 게 심했어. 거기다가 우리가 발리를 갔었기 때문에 살이 튀어.
아, 아, 그러네.
지금 조금 약간 꼬매졌어. 그런 차이가 있어.
미국 있다 왔거든.
그럼 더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겨울이야 거기. 너 여름에 베가스 가서 지금도 여름인 줄 알아? 겨울이거든? 겨울이라는 게 있다는 거.
아,
한 10도 정도 돼.
춥네.
좀 삐진 거 같은데?
가상, 가상.
마상 같냐 이러는 거 같아.
와, 진짜? 나는 얘가 삐진 것도 몰랐고, 삐진 거 알아챈 것도 신기해. <laughs> 씨발, 나 이 F들 사이에 못 이겼어. <laughs> 존나. 이 감정선을 따라갈 수가 없어.
알았어, 그럼 다음에 내가 살게.
칩스 저기서 받으시고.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성주 오빠랑 메이랑 같이 밥 먹고 골드드래곤 첫 레지, 딥스택 레지를 시작했습니다. 시작 칩은 3만 칩이고요. 일본 와서 처음 하는 대회니까 집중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모든 일정이 다 끝나서 이제 호텔에 막 도착을 했고요. 호텔은 약간 저번에 갔던 대회랑 비슷한 컨디션에다가 혼자 쓰기에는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좀 살짝 좁다라는 <laughs> 생각을 들게 할 만큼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 저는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잠을 한숨도 못 자고 돌아다녔기 때문에 얼른 메이크업 지우고 씻고 누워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근데 눕기 전에 제가 사실 카메라를 킨 이유가 너무 바보 같은 짓을 좀 많이 했다고 해야 되나? 정말 오늘 좋은 기회였거든요, 사실상. 원래 같은 컨디션이었으면 진짜 빠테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칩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이제 이런 거에 좀 살짝 멘탈이 약하다라는 걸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주변 환경들의 멘탈이 나가면 안 되는데 아직까지 저는 그런 멘탈 관리에 있어서 좀 많이 부족한 것 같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하지만 그래도 오늘 딱 첫날 왔는데 되게 핸드도 잘 오고 뭔가 이기는 건 그대로 이기고 지는 건 딱 한 번 또 이기긴 했는데 그게 또 엄청 큰 스팟이었어서 칩이 굉장히 괜찮았었거든요. 초반에 또 이제 triple up까지 하고 굉장히 좋은 상태였는데 중간에 제가 멘탈을 잡지 못한 저의 모든 실수입니다. 내일 또 12시에 메인 이벤트는 꼭 통과를 해야겠죠. 메인 이벤트 데이 1이 열리는 날이니까 빨리 씻고 컨디션 좋은 상태로 해서 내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파이팅!